아, 안녕하세요. 오 분 트윗 시작하겠습니다. 에, 트럼프가 뭐 기자회견을 현재 에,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 뉴저지주 베드민스터의 개인 리조트에서 어, 기자회견을 하고, 최근에 이제 추가 부양책이 어떤 이슈화 됐는데, 이게 결국 뭐 민주당 공화당에서 어, 오늘 아침까지 어, 이뤄내지 못한 뭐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일단 뭐 트럼프 대통령은 음, 민주당과 뭐 추가 부양책을 합의하지 못하면 독자적인 지원책을 담은 행정명령에 주말까지 서명하겠다, 뭐 이렇게 밝힌 뭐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이제 백악관에서 검토한 내용은 급여세를 유예하고 실업수당을 연장하는 그런 방안과, 그 다음에 학자금 융자와 세입자 강제 퇴거 중단 등의 내용이 현재 담겨 있는 것으로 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스티브 뮤누신 재무장관과 그 메도우스 백악관 비서실장과 민주당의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 척 슈머 상원 원내대표의 회동이 일단은 무의로 끝난 걸로 나왔습니다. 뮤장관은 회동 직후 대통령은 합의를 원했으나 아무 진척을 못 이뤘다며 대통령에게 주말 동안 일부 행정명령을 추진하도록 권고하려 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에, 현재 그 정부와 민주당 간 후속 회동 일정도 안 잡힌 상황이어서 협상 가능성은 사실상 사라진 것으로 그렇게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아, 간밤에 마무리한 에, 뉴욕 증시는 음, 어떤 그 부양안이 에, 결렬이 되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우와 에스앤피는 상승을 했습니다. 단 이제 지금 나스닥이 한 일 점 일삼 퍼센트 뭐 하락을 했습니다. 에, 중요한 이슈가 현재 틱톡하고 위챗에 대한 앱, 앱에 의해서 어떤 그 위협이 증진되고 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행정명령을 내렸다. 뭐 이런 내용이고, 이렇게 보면 뉴욕 증시에서 현재 지금 중국과 관련된 그런 종목들이 많이 하락을 했어요. 애플도 한 이 점 이칠 퍼센트, 그 다음에 테슬라도 천사백오십이로 이 점 사팔 퍼센트 하락을 했고, 아마존 일 점 칠팔 퍼센트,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일 점 칠구 퍼센트, 뭐 알리바바 이 종목도 오 점 일일오 꽤 많이 하락을 했네요. 에이엠디, 엔비디아, 그 다음에 보잉 해서 그동안 빅테크 기업들이 전체 뭐 하락을 주도한 뭐 그런 상황이고요. 아, 이제 뭐 이러한 영향으로 지금 달러 지수가 좀 소폭 상승을 하는 뭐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 달러 지수가 현재 구십삼 점 삼구로 영 점 육칠 퍼센트를 한 뭐 그런 상황이고요. 에, 지금 뭐 유로화도 약세를 보이고, 지금 달러 강세가 뭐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을 일으키면서 상대 이제 원자재인 금하고 은 이런 것들이 지금 하락을 했습니다. 피아이도 하락을 하고 원자재 시장들이 전부 다 하락을 한 뭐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고요. 지금 뭐 대두 뭐 이런 것들도 어 직접적으로 어떤 그 중국의 어떤 그 수입과 관련해서 일부 하락을 한 걸로 뭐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대두가 한 일 점 일일 퍼센트 하락을 했고, 타, 켈, 그 다음에 뭐 동 이런 것들이 전체 하락을 일단 주도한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백악관 내용을 뭐 트럼프 대통령이 리트윗한 뭐 그런 내용입니다. 아, 에, 업데이트했다. 어떤 급여세 감세, 그 다음에 추가 아, 실업수당을 뭐 연장을 했다. 그리고 또 학자금 융자, 그리고 세입자 강제 퇴거 등, 퇴거 중단 등의 내용이 지금 담겨 있었다라는 뭐 그런 내용이고요. 아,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비농업 분야 신규 일자리 수가 칠월에 백팔십 신규 일자리가 뭐 추가가 됐다. 삼 개월 연속으로 어떤 예측을 초과하는 뭐 그런 훌륭한 뭐 실적이다. 이 모든 것들이 경기 개선 효과에 집중하고 있는 트럼프에게 있어서는 선거의 주요 공적으로 일자리 수가 자주 뭐 인용이 되고 있습니다. 어, 열 시간 전에 뭐 트윗한 내용인데요. 한번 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프랑스 마크론 대통령과 아침에 굉장히 lengthy한 discussion, 오랜 시간 통화했다. 최근에 그 베이루트 레바논에서 발생한 어떤 그 비극적인 이런 사태에 대해서 어, 많이 이야기를 나눴고, 오늘 오후 세 시에 어떤 레바논 음, 아운, 음, 아운이라고 얘기하네요. 이게 어떤 세대의 굉장히 큰 수송기가 지금 베이루트로 향하고 있다. 거기에는 어떤 의료 지원이라든가 뭐 음식, 그 다음에 물 등, 예, 물 등이 실려 있다. 아, 그리고 어떤 기술자, 그 다음에 닥터, 그 다음에 응급처치할 수 있는 사람, 그 다음에 간호사가 탑승되어 있다. 아, 그리고 또 conference call Sunday with President Macron. 아, 요거는 위에 이제 기존에 뭐 이야기가 된 뭐 그런 내용이고요. 그래서 뭐 레바논에서 일어난 대형 사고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레바논을 지원하기로 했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아, 요거는 최근에 이제 부양 방안에 대해서 이제 펠로시 하원 의장하고 지금 공화당 쪽 뭐 회의를 계속하고 있는데, 지금 펠로시하고 슈머가 어떤 민주당을 지원하는 도시하고 주에만 어떤 그 구제금융을 에만 오로지 뭐 관심이 있다.
어, 그러한 도시나 지역은 코로나 바이러스 피해, 피해하고는 뭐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도시이고, 그 다음에 일조 달러를 뭐 추가로 원했는데 우리는 뭐 no interest, 관심이 없다. 우리는 뭐 다른 길을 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다른 길이 아까 이야기한 음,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예, 뭐 학자금 융자라든가 그 다음에 급여세 유예, 그 다음에 뭐 세입자 강제 퇴거 중단 등의 내용을 뭐 행정명령하고 할 수 있다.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에, 민주당 쪽에 뭐 압력, 그 강력한 압박을 넣은 걸로 그렇게 예, 여겨지는 상황입니다. 이 내용도 팔십만 명 일자리가 칠월에 추가됐다 하고 크게 뭐 포스터처럼 작성을 해서 그의 트윗에 뭐 올린 글입니다. 쪽에 상당히 뭐 재주가 있는 것 같아요. 자기를 홍보하는데 이런 그 미디어를, 미디어, 그다음에 뭐 어, 이런 것들을 뭐 포샵하던가 아니면 어, 그래, 그래픽화 해서 어, 남들한테 보기 좋고 선전이 용이한 그런 어, 상황으로 어, 연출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Yesterday's statement, Sleepy Joe Biden is no longer worthy of the black vote. 어제 트럼프, 어, 조 바이든 이야기 때문에 아마 어, 그 흑인들 유권자들에게 더 이상 뭐 조 바이든이 지지를 받지 못할 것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그, 아, 뒷부분에 좀 이야기가 될 수 있는 그런 트윗이 있어서 뒷부분으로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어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뭐 트윗한 내용인데, 음, 내용, 이 내용 때문에 이제 좀, 어, 좀 복잡하게 바이든의 어떤 그 인지 능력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뭐 이거를 지금 간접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바이든의 어떤 인지 능력에 대한 의문들이 이제 제기될 때마다 당사자인 뭐 바이든은 뭐 격노를 하고 말실수를 하는 뭐 그런 경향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에, 요, 요 사항은 미 인터넷 매체 악시오스가 한 얘기가 에, 어떤 그 조 바이든이 두 차례 실수와 어떤 에, 트럼프 대통령의 뭐 비열한 뭐 공격으로 에, 조 바이든은 육 일 자신의 선거 메시지를 내지 못한 채 발언을 해명하고 공격에 대응하느라 뭐 시간을 보내야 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음, 이제, 이제 이 문제의 이제 말실수가 전국 흑인 기자협회 엔에이비제이라고 얘기를 하고 히스패닉 기자협회 엔에이에스제이와의 이제 화상 인터뷰 와중에 발생을 했다. 바이든 전 대통령은 흑인계, 이게 그, 그 뜻이죠. 에, Latinos community is incredibly diverse. 그러니까 라틴 계통 공동체는 엄청나게 뭐 다양화된 뭐 그런 공동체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제 문제는 이제 앞에 있는 거예요. Unlike the Africans America Americans community. 아프리카 아메리칸 공동체와는 달리 이런 말을 썼어요. 그래서 마치 아프리카 아메리카들은 단순하고 라티노 커뮤니티는 굉장히 뭐 다양한 그런 공동체이다, 이런 말실수를 하는 바람에 이제 뭐 흑인 사회는 뭐 다양성이 없다는 것으로 이제 듣기 따라서는 그렇게 들릴 수도 있고, 이제 또 시, 어, 연이어서 이제 실언을 한 게 이제 뭐냐면, 이제 뭐 이게, 이게 이제 한 그 흑인 기자가 이제 인지 검사를 받았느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예, 받지 않았다. 어, 도대체 내가 왜 검사를 받아야 하느냐 이렇게 발끈한 후, 그건 당신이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전 음, 코카인을 했는지 검사받는 것과 같은 질문이다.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또 추가로 뭐 더 열받아서 어떻게 생각하냐, 당신은 마약쟁이인가 라고 다시, 음, 되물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이야기가 되면서, 어, 말실수도 하고 이러면서 바이든 대통령의 어떤, 에, 연로함, 그 다음에 어떤 인지능력 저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트럼프가 뭐 지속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이고요. 이 내용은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어, 이제 우편 투표로, 우편 투표를 그동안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비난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그 자신의 큰 장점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힐러리 전 뭐 대선 후보하고도 방송을 하면서 그의 지지율이 상당히 증가하는 뭐 이런 상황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에, 방송이면 방송, 연설이면 연설, 그리고, 어, 이러한 그 트, 트위트면 트위트 해서 그의 주장을 꽤 나름 그 합리적으로 뭐 정확하게, 에, 설명하는 게 트럼프의 큰 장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반면 그 조 바이든은 뭐 지속적으로 이런 실수들을 많이 하는 뭐 그런 상황인데, 에, 이제 그 대선이 다가오면서, 어, 이제 그 토론, 공개 토론, 티비 방송 토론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제 그게 한 세 번 정도 뭐 열리도록, 어, 그렇게 돼 있는데, 에, 요거에 대해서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 어, 티비 공개 토론 한 달, 어, 전 한 달, 한 달 전에 뭐 벌써 이런 투표가 시작이 된다고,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투표 결과는 최소한 보고, 아, 방송 결과는 보고 투표를 해야지, 이건 맞지 않다. 방송을 앞당기든 아니면 방송 횟수를 뭐 추가를 하든 유권자들한테 조 바이든과 내가 미국, 어, 국민들을 위해서, 어, 이것만은 반드시 해야 된다. 이런 트윗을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의 여파로 오는 이제 십일월 삼일 선거를 앞두고, 어, 정상적인 선거 캠페인, 캠페인이 사실상 올스톱되면서 미 전역에 생방송되는 티비 토론이 부동층의 표심을 뒤흔들며 판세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최대 승부처로 떠오른, 어, 상황입니다. 미 대선 후보 토론위원회가, 어, 트럼프 캠프의 구월 초 티비 토론 추가 요구를, 어, 거부하긴 했지만, 에, 트럼프 대통령은 열세 반전의 모멘텀으로 삼기 위해 티비 토론을, 무-, 티비 토론 무대를 현재 벼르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이고요. 바이든 전 부통령의 현 지지율 우위가 미국 내 코로나십구 확산과 현 행정부의 대응 부실 논란, 그리고 흑인 사망 시위 사태 후 폭풍, 경제 악화 등에 따른 반사 이익 차원이 적지 않은 만큼 앞으로 티비 토론 등에서 헛발질을 한다면 지지율에 타격이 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당장 그 트럼프 대통령은 이 틈새를 놓칠세라 전날 밤과 이날 오전 잇따라 트위터를 올려서 바이든은 방금 흑인 사회 전체의 표를 잃었다. 얼마나 멍청한 짓인가. 졸린 조 바이든은 더 이상 흑인들의 표를 받은, 받는 가치가 없다며 맹공을 했고, 에, 에, 상황에서 과연 그 조 바이든이 어떤 그 이러한 에, 토론회에서 트럼프의 뭐 공격을 제대로 막아낼 수 있, 있을까라는 그런 의문이 들고, 이러한 그 토론회 결과로 결국은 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를 점령을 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도 어, 있습니다. 아, 뭐 비가 많이 오는데요. 하여간 건강들 조심하시고요. 어, 마지막으로 음, 과연 미국이 중국 그 틱톡이나 그다음에 위챗까지 사용 금지를 하는 그런 행정명령에 뭐 서명을 했다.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 과연 트럼프 대통령한테 득이 과연 무엇일까요? 특히 재선에 뭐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최근에 이제 미국이 어떤 중국 때리기에 나설 때마다 나타나는 특색, 특성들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뭐냐면 이러한 테크 기업을 때리면 주로 기술주 중심의 심천지수가 하락을 하고, 그보다도 더 중요한 게 달러 지수가 반등을 하는 뭐 이런 상황이 벌어져요. 그러니까 중국을 때리면 달러 지수가 상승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다른 편에 있는 뭐 금이라든가 은, 원자재 시장이 좀 하락을 하는 그런 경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달러가 지속적으로 약해지고 어떤 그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면 중국 때리기를 좀 하면 달러가 일시적으로 반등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중국 그 기술 지표, 뭐 심천 지수라든가 이런 쪽은 좀 조정을 받을 수 있는 뭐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특히 그 중국 때리기는 그 바이든 후보의 아들 헌터 바이든이 중국과 거대한 뭐 금융에 있어서 어떤 그 상당히 뭐 로비를 제공을 받아서 중국의 금융 쪽에 큰 이득을 줬다 해서 조 바이든 대선 후보가 중국과 어떤 부패 혐의 관련해서 깊은 관련이 있다 해서 어떤 중국 때리기 할 때마다 바이든의 어떤 아들 중국과 관련된 그 부패의 어떤 상황을 지속적으로 이제 지적을 하는 뭐 그런 효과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중요한 거는 일단은 미국 유권자들 상당 부분이 중국 때리기 찬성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그 중국 증시가 유동성으로 상승을 많이 하는데, 중국 때리기에 나설 때마다 물론 뭐 나스닥은 일부 조정은 겪지만 지금 그, 어, 다우라든가 아니면 에스앤피 쪽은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일단은 중국 때리기를 하면 나스닥이 하락을 하고 일단 달러 강세가 유지될 수 있고, 무엇보다도 바이든의 어떤 치부를 다시 한번 공격할 수 있는 뭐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기 때문에 대선 전 시월 전까지 어떤 트럼프의 뭐 중국 때리기는 뭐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 뭐 그런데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뭐 트럼프 숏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게 이렇게 이제 아래 꼬리를 뭐 단 뭐 이런 상황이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아주 부러지진 않고 또 유동성 장세에 트럼프가 이제 중국 때리기를 해서 중국 지수가 일부 하락을 하면 저점을 이용해서 분할 매수하는 이런 전략도 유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 때리기를 하면 나스닥도 하락을 하거든요. 하지만 나스닥이 완전히 지금 큰 불이 난 뭐 그런 상황이어서 쉽게 때려도 이렇게 부러지지 않으리라는 그런 자신감이 어떤 트럼프의 어떤 중국 때리기에 어떤 그 믿음을 줄 수 있는 뭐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좋은 주말 되시고요. 감사합니다.